죽겠어요. 어, 눈 아파. 더, 더 잘게요, 저. 아유, 맛있어. 아, 먹어볼게요. 음.
앞으로 눈 나오겠어.
맛있어?
어?
사장님 다 매출 필요 없잖아요. 이거 못 먹어요, 그러면.
커피를 마시러 왔어요. 문 뭐 시켰는데? 나는 파운드 케이크 별로 안 좋아해.
참치 먹을래?
응.
사케, 사케라.
아, 배불러.
내가 사케.
어때? 어, 추워 벌써. 목청 좋다. 아니, 그게 아니고요.
단맛으로만 낸 거래. 근데 먹는데 그 달아도 깔끔하게 넘어간다고 해야 되나? <laughs>
알고 있냐야.
잘 모르고 그냥 먹었는데
알았어. 그렇지. 뭐 하는 거야? 너 정, 정신 나간 거 같아.
참치가 맛있는 거지.
개또라이를 만나가지고 개또라이 진짜
개또라이?
도구덜?
그러니까 맛있네.
실수가 있, 있나 싶을 정도로 많죠. 사람을 욕하면은 이게 되게 그냥 어쨌든 나쁜 사람인 거잖아.
응.
이십육부터가 전요래요. 그래서 조심 많이 해야 돼.
나는 그건 아니고 저혈당이어가
배불러.
먹어봐. 그거 몰라?
알겠어요.
그 회사 분들 모르신데?
이렇게 커. 음. 음. 근데 사, 저희는 고색동 많이 가요.
음.
그러니까 막.
음. 그 옆에 집이 덤으로 그냥.
뭘 봐? 이게 그냥 집 가는 길이거든. 드디어 서울에 가요. 운전 그따위로 할 거야! 감사합니다. 드디어 집에 도착했답니다. 좀 안경 벗으니까 좀 봐줄만 하자? 봐줄만 하긴 개뿔이나 뭐 이거 지금 왜 이렇게 퀭한 거야 사람이? 오늘은 샵 회식 날이에요. 그래서 이제 슬슬 준비를 하고 나가볼 건데요. 또 새로운 분들이 계시니까 이 모양 이 꼬라지로 나갈 수는 없잖아요. 좀 그래도 사람같이 갖추고 나가야 그게 예의인 것 같아가지고 지금은 사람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준비를 할 거라고요. 네. 그래요. 근데 너무 귀찮은 거 있죠. 그래서 오 분만 더 앉아있다가 할 거예요, 준비를. 너무 귀찮은 거지. 어떤 옷을 입을까요? 어떤 옷을 입고 나가야 정말 멋있다고 소문이 날까? 꾸미기도 좀, 좀 그렇고. 그렇다고 아예 막 이렇게 잠옷처럼 입고 나가기도 조금 그런 상황이라는 거죠. 뭘 입어야 그래도 옷 같, 옷을 입었다는 느낌이 날까요? 저 그냥 대충 나갈 거예요. 따라오실게요. 다들 절 보세요. Look at me. 지금 제가 뭐 할 것 같아요? 화장하겠죠. 저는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뭐냐? 사실 없어요. 근데 그냥 좀 만들어보고 싶었어요. 프라이머는 지금 좀 전체적으로 발라주긴 하는데 이렇게 바르는 게 아니라고 하긴 했거든요. 근데 어떡해. 내 방법이잖아. 어, 피부가 너무 좋아 보이세요. 짝짝이 같은데 뭐 어쩌... 여러분, 눈썹이 짝짝이가 됐다고 너무 슬퍼하지 마세요. 알바? 이러고 살면은 되더라고요. 근데 잠깐만. 이런 건 너무 심하니까. 몰라, 오늘 눈썹 망한 거야. 아, 그냥 망한 거야. 화장이 끝이 났어요. 이제 고데기만 해줄 건데 고데기는 사실 별거 없으니까. 그리고 얼마 안 남았거든요, 시간이.
이거 이거 하나 더 나오지 않아요?
그러면 이거를 두 개를 여기다 놓고 여기 하나 이렇게 하나 놓을까요?
아니, 여기 이거를 가운데를 두면 될 것
아니요, 이거를
네?
같은데?
형 드린 거였는데. 맛있게 추천은 괜찮아. 아니 아니 무슨 갖다 주고 시켜.
근데 무롱님 너무 미인이신 것 같아요.
네?
너무 미인이신 것 같아요.
추천은 괜찮아. 아, 괜찮아.
언니, 언니도 예쁘잖아요.
저, 저는 으깨진 감자처럼 생겼어요.
저 맛있다고. 열심히 하시.
이게 리액션 해줘.
아니 하고 있는 거야? 해야지. 알지. 당연하지.
먹어, 일단 먹어봐. 어.
눌러봐. 눌러봐.
한잔
눌렀잖아, 이미.
어?
하시겠어요?
눌렀다고?
이미 눌렀잖아.
안 눌렀어, 바보야.
아, 뭔 소리야, 눌렀잖아.
어, 눌렀네?
글쎄. 아.
영상 진짜 맛있다.
짠. 짠.
영상이 추천 좋았다. 진짜 이거 진짜 좋았다. 맛있다.
맛있지, 그치, 오빠?
여러분,
왜 너가 뭐 너가 뿌듯해.
이거 보세요, 이거.
나 질투하게.
욕짓거리 좀 그만해줄래?
그냥 뱉는 게 내가 이거야.
알았어, 글쎄.
진짜 맛있다.
어, 맛있는 거잖아.
그래서 해, 빨리 해보면 진짜 맛있다.
엄청 자극적이야.
잘 골랐다.
너무 맛있잖아. 여기, 여기 어디냐고?
저기도 그렇고 여기도 다 맛있겠다. 맛있.
홍대 수작이야.
도발이야.
뭐라는 거야. 먹는 거지.
저는 필요한 사람한테만 필요하게 하는 스타일이라서.
오, 너무 잘 먹어. 세상에.
저한테 누나가 필요하니까.
왜?
어, 필요하세요?
뒤집어져?
기획하는 거를 좋아하는 편 아니라서.
어? 뒤집어져?
근데 저번에 갔던 분들이
어떡해. 어떡해. 뒤집어지는 거지.
해.
야, 그날 내가 청구했어.
노래방 가고 클럽 가고 내가 청소했어.
집에 가고 싶다. 어? 어디? 어. 여러분, 지금 시간이 몇 시인 줄 아세요? 몇 시인 줄 아세요? 지금이 다섯 시가 넘었어요. 근데 제가 회식 끝나고 이제서야 집에 와버렸잖아요. 너무, 너무 다이나믹한 회식이었어요. 어떤 느낌인지 아시죠? 술을 마시면 팔이 너무 저린 거야. 술이 안 받는 사람이라는 거지. 근데 양주는 괜찮잖아. 양주는 괜찮아요. 뭐 그렇다고요. 아우, 죄송해요. 짜증이 막 나고 지금 그래가지고. 잘게요. 아우, 화장 지워야지. 뭐 자긴 뭘 자. 저 너무 졸려요. 어, 제가 지금 분명 똑같은 자세로 한 이십 분 정도 있는데요. 너무 졸려서 도저히 화장을 지울 수가 없어. 하지만 내 베개는 지켜야 되잖아요. 어우, 너무 졸리고 난 미쳤어. 너무 졸린데 일어나야지. 일어나. 못 일어나겠어. 제때제때 자야 돼요. 졸릴 때 빨리 재빠르게 눈을 감아야 돼. 그래서 제가 눈을 감아볼게요. 어, 부은 거 봐. 미치겠어. 내가 왜 출근을 해야지. 해야지. 돈 벌어야 되니까. 너무 좋은 일이에요. 감사하고. 하지만 귀찮은 걸 어떡해. 해야지. 내일이잖아. 내 앞가림 내가 해야 해야지. 윤서야. 해야 되는 거야. 너는 필사적으로 일을 해야 돼. 넌 돈 벌어먹고 살아야 되잖아. 너 월세 내야 되지. 너 돈이 너무 많이 들어. 너는 연비가 너무 나가, 윤서야.
힘드세요?
네. 집에 너무 가고 싶어요.
먼저 어쩔 수 없어요.
어때요?
좋아요.
마음에 드시나?
네. 왜 화가 나신 거예요, 지금?
어, 너무 힘들어요. 지금 작업을 두 개째 하니까 배은망덕한 거죠? 아프게 해도 될까요?
아니요, 아니요.
지금은 괜찮으세요?
네.